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짧고 덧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무엇이 좋은지를 누가 알겠는가? 사람이 죽은 다음에 세상에서 일어날 일들을 누가 그에게 말해줄 수 있겠는가? 오늘도 엔게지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전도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말해주지만 우리가 어디에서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하는지도 말해줍니다. 전도자는 계속해서 세상의 물질이 인생에 무의미하다라고 말하지요. 이 세상의 물질로 참된 즐거움과 평안을 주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부를 쌓아도 누리는 즐거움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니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를 통해 즐거움을 누리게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이 절 말씀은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부와 재산과 명예를 원하는 대로 다 주시면서도 그것들을 그 사람이 즐기지 못하게 하시고 엉뚱한 사람이 즐기게 하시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요 통탄할 일이다. 재물과 명예는 다 주셨는데 엉뚱한 사람이 그걸 즐기게 되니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세상의 것을 열심히 추구한다 할지라도 내가 전혀 쓰고 누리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 쓰고 누릴 때에도 거기에 평안과 즐거움이 전혀 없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 것이라 말하기 어려울 겁니다. 삼 절은요, 당시 축복의 상징인 다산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 역시 비천하다라고 말해요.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복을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한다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겁니다. 전도자는 심지어요, 이 저주의 상징인 사산아보다 못한 삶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반문해요. 이 저주의 상징인 사산아는 차라리 현재 삶의 고통을 모르니까 이러한 곳에서 참된 기쁨을 모르는 부자보다 낫지 않겠느냐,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없는 부요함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이 전통적으로 이 장수란 복, 장수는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요, 그 장수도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말해요. 무려 이천 년이라는 그 믿을 수 없을 만큼 오랜 기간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그 영적인 즐거움을 누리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어떠한 인정을 받으면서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많은 세월을 살고 많은 것을 누리더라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요, 이 땅에서 누리고 쓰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부수적인 것 때문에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그 인생은 패망하는 인생이 됩니다. 칠 절에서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먹으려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만 그 식욕을 채울 길은 없다. 물질을 통해 인생의 의미와 만족을 누리려고 하는 그 욕망은 채워질 수가 없고 만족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욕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은 계속해서 목마른 삶, 계속해서 허무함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땅의 것은 이처럼 허무합니다. 가지면 더 가지고 싶어져요. 만족함 없는 삶은 이렇게 불행한 삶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참된 의미를 찾기 위해서 주님께 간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로 돌아간 제자들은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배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다들 알고 있다시피 아무것도 잡지 못했지요. 이 주님께서 그들 앞에 함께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밤을 새워가며 세상의 재물로 대별되는 물고기만 잡은 거예요. 물질이라는 것은요, 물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상, 우상으로 봐야 될 거죠. 볼 수 있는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추구하고 수고하나 아무것도 가지지 못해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옆에 계심도 처음엔 알아보지 못했어요. 전도자는 바로 이러한 우상에 대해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진정한 부는 세상 창고에 쌓아둔 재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참된 기쁨에서 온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맞습니다. 진정한 부와 만족은요, 세상 어느 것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부요함은요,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주님께서 오심으로요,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세상이 이 전도자가 말하는 것처럼 암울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소망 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성적 타락과 허무와 부요하지 못함의 상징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회복했습니다. 삭개오 역시요, 예수님 안에서 영적으로 참된 부요한 사람이 됐습니다. 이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무의미한 것들을 진정한 소망으로 바꿔주시는 분입니다. 예수 안에 회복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썩어 없어질 헛된 것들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전도자는요, 인간의 존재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적대하는 잘못을 범하지 말라라고 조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의 능력으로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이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십 절에서는요, 이 전도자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이미 알려졌으며 새로운 것도 아무것도 없다라고 역설에서 말합니다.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오래전에 생긴 것이다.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도 이미 알려진 것이다. 사람이 자기보다 강한 이와 다툴 수 없다. 이 고대근동에서 이름을 지어준다라는 것은요, 어떤 사물을 통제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사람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신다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이미 주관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쥐고 계십니다. 그러니까요, 인간의 운명을 쥐고 계시는 하나님과 논쟁하는 것은 아무런 쓸데없는 행위라는 겁니다. 이어서 전도자는요, 인간이 하나님과 논쟁하는 것은 인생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변명하는 말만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무의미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소원에 맞게 변화시키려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가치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따지는 사람은 참 미련한 사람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 알고 그에 따라 빨리 순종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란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육신의 가시를 넘어서 내가 약할 때 가장 강하다라고 선포해요. 이 미디안 군대를 맞이해서 삼백 명의 군사로 맞선 기드온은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타난 그 회복에 대해 확신을 보입니다. 이 주님 없는 세상은 허무함과 무의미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서 나약함과 연약함을 새롭게 하세요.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담대히 예수님 안에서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이렇게 고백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님 안에서 본질되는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인생은요, 허무함이 없는 영적 평안함과 승리가 있는 삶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올 때 온전히 주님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사실을 철저히 고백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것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붙잡는 삶을 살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